네, 안녕하세요. 베이슨입니다. 자, 우리 Today is the 11th of May, 우리 웬스테이 클래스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허니, 자기야, Where are you? 너 어디니? 가 되겠죠? 자, 그래서 Where are you? 라고 할때 Where are you? Where are you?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제가 이번 달 라이브 클래스에서 얘기할 거예요. 이렇게 Where are? s o 사운드는 빨리 넘어가면서 거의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n d 드로 빨리 넘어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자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두개 이상이 있다 라고 할때 there are there are 이라고 하면은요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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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로 there are there are there are 사운드가 그냥 there 사운드로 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 they are 이라고 할때이 they are 같은 경우에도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they are u 운 d 가한 사운드로 나면서 그냥 There, there, there 사운드 날 수가 있고요. They're good, they're good, they're good. 자, 그 다음에 we are 사운드는요, we are까지 가야 되지만 빨리 넘어가면서 그냥 were, were, were 사운드 날 수가 있어요. Uh, we're her bitches too. Uh, we're her bitches too. Uh, we're, her bitches too. Uh, we're her bitches too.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where are you 사운드가 그냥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이렇게 빨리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것까지 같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 어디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Honey, where are you? 혹은 Where are you? 하고 나서는 The wedding is about to start가 되는데 be about to 아세요? be about to 동사 이제 막 하려고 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막 동사하려고 하다 아시겠죠? 그래서 막 동사를 하려고 할때 그래서 막이라는 느낌이 들어갈 때요. 여러분들 be about to 동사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막 하려고 할 때요. 자, 그래서 the wedding is about to start 해가지고 begin 시작하려고 해 라는 얘기로 start나 뭐 begin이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honey, where are you? the wedding is about to start가 되는 거 자, 그래서 wedding is about to, wedding is about 그래서 is about to is about가 t is about to is about to is about to sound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같이 좀 신경 좀써 보세요. Oh, the match is about to start. Oh, the match is about to start. Oh, the match is about to start. Oh, 자, 그러면요. Honey, where are you? The wedding is about to start. 가 거. 이것도 스타트보다는 s 다음에 tpk 사운드니까 된 소리 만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r 사운드 만들어가지고 스타가 아니고 어떻게 되겠어요? star 사운드 만들어지겠죠. star star 자, 거기에다가 t 사운드 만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스타트가 아니고 어떻게 돼요? start start 사운드예요. start Start. 자, 그래서 Honey, where are you? The wedding is about to start. 했더니 I'm sorry 해가지고 미안해, Helen. 하고 나서는 이게 헬렌이 아니고 헬 렌처럼 발음이 돼야 돼요. 헬 Helen. 렌. Helen. Helen. 자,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헬렌 보단 다 헬렌 사운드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요. I will be지만 이거는 제가 어떤 사운드를 한다고 했죠? I'll 사운드가 만들어진다. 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셔야 됩니다. i give you a ride. i give you a ride. i give you a ride. 자, 그리고요. 이런 것도 내가 라이브 클래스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I'll be about 30 minutes late 해 가지고 여기에서는요. 이제 막이 아니고요. 여기는 대략의 의미예요. 그래서 대략 around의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두 가지 대략이란 뜻이랑 이제 막의 의미 두 가지 about 알아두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I'll be about 30 minutes late 해 가지고 내가 30분 정도 늦을 것 같아요라는 얘기로 정도의 의미를 얘기를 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I'm sorry Helen, I'll be about 30 minutes late 할때 sorry 하지 말고 30 사운드를 만들어주세요. 여기 모음 사운드 사에서 t 사운드를 한번 굴려주세요. sorry가 아니고 30 사운드 30, 30 자, 그래서 30 minutes late까지 되는 거 그래서 I'm sorry Helen, I'll be about 30 minutes late까지 됐던 부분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잠깐 얘기할게요. I will be there 해서 여기서의 be는요 도달할 것이다란 얘기예요. 근데 어디에요? 거기에라고 할 때는 there 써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ll be there 해 가지고 노래도 있죠. 내가 거기로 갈게라는 뜻이잖아요. you and i must make a we must be So, I'll be라고 해서 내가 결국은 I'll arrive 해가지고 내가 도착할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so, I'll be there about 30 minutes late인데 전치사 in을 활용하는 것까지 잠깐만 얘기를 좀 추가적으로 합시다. I'll be 해가지고 내가 도착할 거예요. 근데요, in about 30 minutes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때는 late 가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래서 30분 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라고 할 때는 내가 전치사 in 을 써주면 된다 그랬습니다. 이 전치사 in 은 후에지 안에, 이내 라고 할 때는 within 을 써주셔야 되기 때문에 주의를 좀 해주셔야 돼요. within 이 이제 이내라는 얘기고요. 우리 시간에서의 이는 이내가 아니고 후회라는 뜻입니다. 당연히 in 2015, 2016할 때나 혹은 in May 이럴 때는 당연히 이을 써야 되는 게 맞지만 여러분들. 이내가 아니고 후회가 되는 부분까지 같이 알아두시고 어디로?란 얘기까지 사실 할수 있었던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I'll be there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잘했더니 What's the hold up? 해가지고 hold up이 아니고 일단은 hold up은 여러분들 몇 가지 뜻이 있어요. hold up은요 일단은 an interruption에서 interrupt가 뭐예요? 뭔가 끼어들고 뭔가 방해를 하는 걸 interrupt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interruption 같은 경우에는 방해에요. 그래서 방해나 혹은 a delay 해가지고 우리 조금 늦어짐을 의미를 한다 그래서 여기처럼 What's the hold up? 해서 지금 우리가 봤었던 문장이 뭐죠? What's the hold up? 이에요. 자 그러면 What's the hold up? 보겠어요. 어? 야왜 막히냐? 왜 지금 뭔가 delay가 생기냐? 라는 얘기로 hold up 자체가 우리 delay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We're in a hurry라고 하면 우리 지금 급하다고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What's the hold up? 이라고 하면은요. 첫 번째 뜻으로 hold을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은 지체를 의미한다는 것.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뭐가 있어요? robbery가 있어요. robbery. 그래서 여기서 hold은요. 손들어라는 얘기로 강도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갑자기 강도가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또 이상하죠. 이 지체는 무엇이냐 라는 얘기로, "왜 막히는 거야?" 라는 얘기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차 막힐 때, 어, 이렇게 문 밖으로 이렇게 나가가지고, 아이고, 왜 이렇게 막히냐, 뭐 밖에 사고 났나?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여러분들 w h a t s h the h o l e u o r 혹은요, 갑자기 뭔가 일이 뭔가 진척이 안 돼요. 그럴 때 야, 왜 이렇게 자꾸 delay가 되는 거야? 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hold up 대신에 what's the delay? 라고 하셔도 됐었던 부분입니다. What is the delay here? Where is Ryan? 아시겠죠? 혹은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하는 것들이 갑자기 생각 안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건 결국 무슨 얘기예요? 야, 이거 무슨 일이야? 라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제가 이건 너무 많이 얘기했어요. What's going on? 그 다음에 또뭐 얘기했죠? What's up? 아니면은 무슨 일이야? 할때 So what's happening? 혹은요, what happens? 이런 것들 혹은요, what's the matter? 이런 것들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대체 무슨 일이야?라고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come up이라는 동사 무언가 일이 happen 일어나다라는 뜻으로 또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did something come up이라고 얘기를 하면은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라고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요거 this something come up 혹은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엔 평설문으로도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어요 something has come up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일어났다라고 할 때는 그냥 과거로 해서 something came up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Uh, you're Help me understand the math, okay? I gave you one pound, correct? You and I split $2,000 per ounce. $1,000 each. One pound. That's 16 ounces. 16 ounces should net to me $16,000. 16. Not 15. Something came up. Something came up. 자, Come up 보실 수가 있어요. Come up 위시 되면은 무언가를 조금 만들어내는 좀 그런 얘기가 좀 있거나 아니면 좀 따라잡거나 좀 그런 얘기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come up만 되면 전체적으로 위시 들어가지 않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뜻도 있으니까 이것까지 같이 알아두세요. So what's the hold up? 해가지고 hold up 하지 말고 hold up sound 연결해서 hold up, hold up. What's the hold up? 했더니 Mike a r 가 카가 아니에요. Car sound. Car. car 가 broke down 해가지고 고장이 났습니다 자이 break 는요 우리 고장 내다 아니면 뭐 뿌시다 말해서 부러트리다 라는 뜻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break broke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broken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break down 이 되면 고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고장 나졌습니다 부러졌다가 아니에요 고장 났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이 broke 같은 경우에 제가 비동사랑 만나면 또 무슨 뜻이 있었다 라고 기억나세요? 난빈털터리야 돈이 하나도 없어라고 할때 I'm broke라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I have no money라고 하셔도 괜찮겠지만 I'm broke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breakdown은 고장이 나는 겁니다. 자, 알아두세요. 그래서 갑자기 막 뿌러지고 아래로 내려가는 게 절대 아니에요. 주의하세요. 자, 그래서 my car broke down 어디 위에서 on the road 돼가지고 길 위에서 갑자기 고장났다라는 얘기죠. On. on 사운드입니다. on 사운드 만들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제가 갑자기 고장 났다 그랬죠. 그럼 갑자기 는 뭐예요? suddenly broke down 해가지고 갑자기 는 이제 suddenly 뭐 all of a sudden 써주셔도 괜찮겠고요. 그래서 suddenly broke down on the road가 되는데 이것도 all 사운드로 시작되는 친구들은 re, ro, ro, re, ro 모양이 모아지니까 road 보다는 row, row, row 하면서 입모양이 모아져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 업무량이라고 하는 짐이 되면은요, 얘는요 L 사운드기 때문에 윈이 뒤쪽에다가 혀가 딱 밀어진 상태에서 LOAD 사운드예요. 이거는 l o d 얘는 어떻게 겠어요 ROAD 사운드라면서 ROAD. ROAD. 단어 사이에 O A 사운드가 들어가 있으면은요, 약간 O 사운드가 좀 만들어져요. 그래서 ON THE ROAD 위에서 갑자기 고장이 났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MY CAR BROKE DOWN ON THE ROAD 했더니 OH NO 해가지고. Are you okay? 괜찮니? Do you need? 내가지고 너 필요하니 무엇이? Help 해가지고 도움이 필요하니란 얘기죠. 이 help는요, 여러분들 돕다라는 동사도 되지만, 여러분들 도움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do you need any help 해 가지고 any로 약간 강조해서 어떠한 도움이라도 필요하니라고 하셔도 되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도움이 명사로 쓰일 때는요. h e l p s 많이 보실 수가 없어요. helps가 될땐대으로 동사로 많이 보실 수가 있는 녀석이고 help는 웬만하면 그냥 help로 얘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도 많이 보실 거예요. do you need a hand 하면은요. 손이 필요해가 아니고 도움이 필요하니라고 얘기할 땐 do you need help 혹은요. Do you need a hand?라는 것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The Secret Santa project looks overwhelming. Do you need a hand? 자, 그래서 우리 도움이 필요해라고 할때 요것도 알아두셔야 되는 좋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Oh no, are you okay? Do you need help? Are you 하지 말고 R의 사운드 신경 쓰세요. R. 그래서 Are you okay? Do you need help? 했더니요. 자, 그리고 help 하지 말고 지옥을 제대로 찍고 나서. 사운드를 터트려 주시거나 그냥 help 하고 나서 입술로 그냥 닫아 버리세요. No! 아시겠죠? Help, help 하지 말란 얘기예요. 자 그래서 oh no, are you okay? Do you need help?가 되는 거였어요. 그랬더니 I'm fine 해가지고 괜찮아가 되겠죠. So I'm okay, well, I'm fine 이런 얘기. 근데 I'm fine도 되고 뭐예요? I'm fine도 되겠죠. 자 그다음에 don't worry 걱정하지 마가 됐는데자이 worry 할때 o r y로 끝나는 친구들은요 약간 r sound을 내니까 worry, worry가 아니고 worry, worry, worry sound을 r sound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세요. 그래서 so, don't worry, honey 꿀하지 말고 이거는 자기야 얘기하는 거죠. 아까 전에 얘기했어요. So I'm fine, don't worry, honey 했더니요 that's a relief. 그래서 이게 relief가 뭐예요? 안심이죠. 안도, 안심 이런 거. relief. 근데요. 리의 강세가 찍힙니다. relief. 에요 릴리프가 아니요 relief. That's relief. That's relief. That's relief. relief. s a relief. Sound. 자, 그래서 that's a relief. 그것이 안도다라는 뜻인데 잘 됐다. 다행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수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that's a relief 혹은 요 it's a relief라고 쓰셔도 괜찮고요. Gonna be fine. That's relief. 혹은요 뭐예요 동사하는 것이 참 안심이다 라고 할 때는요 it's relief to 동사 이렇게 되면은요 야 동사해서 참 안심이다 그렇게 얘기할 때도 쓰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안심시키다 라는 동사도 있지 않아요 이거랑 비슷한 친구 어떻게 되죠 relief 에요 그거는 안심시키다 자, 그래서 안심이 되어진다라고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I'm relieved가 되면은요. 아, 안심이다라고 그렇게도 할 수가 있고요. I am so relieved. I am so relieved. 그다음에 감탄사로 얘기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이때는요. 느낌표, 우리 exclamation mark까지 넣어 가지고 what, what a relief. What a relief. What a relief. 다행이다. 그런 느낌이고요. 혹은요. 서치어 혁명이라 그러죠. s so, 치어 such relief가라고 되면은요, 여러분들 야, 그참 다행이다. 이런 식으로도 보실 수가 있는 표현이에요. such a relief, such a relief. 자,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될수 있는 야, 다행이다라는 얘기. 자, 그래서 that's a relief. 야, 다행이다. well, hurry up 해 가지고 야, 이제 서둘러라고 할때 hurry up 요거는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너무나 쉬운 얘기니까요. 자, 근데요. you don't want to 너는 원하지 않잖아. 뭐 하는 것을? 미스 하는 것을. 자, 미스도 한번 얘기합시다. 미스는요. 첫 번째는 무슨 뜻이죠? 그리워하다. 두 번째 뜻은 뭐예요? 놓치다죠. 자, 너는 그리워하는 걸 원하지 않을 거야. 너의 스스로의 웨딩을 무슨 얘기했어요? 넌 놓치고 싶지 않을 거야. 놓치자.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you don't want to miss your sister's wedding이 될거 아니에요. 자, 근데 you don sound만 나는 건 아니고요. 여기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d 사운드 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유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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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you don't speak japanese or anything. Don't. you don't speak japanese or anything. Don't. you don't speak japanese or anything. 그다음에 이 want to도 빨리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아나 사운드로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우아나 사운드로 바뀔 수 있습니다. 우아 그래서 one two 우아나 상관없어요. 미스 하고 쳐주시고요. Your sister's wedding 혹은요. 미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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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이 미슈 유 아이 미슈 유 되게 많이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많이 하셨어요. So s so so 시겠죠 그래서 miss 스 o u r s i s 시스터가 아니고 데려 C 사운드가 좀 나죠. 시스 s t e r s 그래서 시스 s 의의가 되니까 어 f y ps 여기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어떻게 되는 거죠? 소유격 무엇 무엇 의가 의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프시피에스 도 뭐가 뜻이 있어요? 이즈의 뜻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뜻은 해스. 그 다음에 뭐 워스 혹은 뭐 너스로도 활용이 되는데 대체적으로는 이거에서 거의 활용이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즈나 해스가 아니고 나의 뭐 여동생이 될 수도 있고 누나도 될수 있겠죠. So sisters' wedding을 놓치고 싶지 않잖아? Do you? 그렇지 가 되겠죠 자 그랬더니 after i arrange 해가지고 after 다음에 어제 얘기했습니다 어제 강의에서 제가 after 다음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혹은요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after i arrange 에서 arrange 는요 뭔가 일정 같은 거를 약간 조금 조율을 할때 a r r a n g 보실 이보 있어요. 있어요 여러서여이 어레인지 같은 a r r a n g 을 같은 경우에는 일정을 뭐 조율하거나 아니면 뭐 준비하는 준비하거나 뭐 배열하거나 g 이 n g arrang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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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r r a 그래서 n g 뭐뭐 네, 그 r r a n g i n 해결 r r a n g i n g arranging, arranging, a r r a n g i r 어디에 해당하는이죠. 여기서 위에서가 아닙니다. 그래서 my car가 뭐 arrange 하는 것을 해서 s h o arrange for가 되면은요. 뭔가를 뭐 정리하거나 아니면은 뭐 준비할 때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카가 그래서 내 자동차에 대한 관련되어 있는 거를 조금 정리를 하고란 얘기죠. 근데요. 그 자동차가 뭐예요? to be towed 돼 가지고. 이 tow는요. 여러분들 우리 tow truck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얘기로 하면요, 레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레카에 t 우가 되어지고 그래서 레카가 그거를 차를 싣고 가는 거를 되어지는 거를 내가 arrange하고 나서 란 얘기예요. 그래서 so after I arrange. 그런데 이게 너무 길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내가 아까 전에 뭐라 그랬죠? after 명사 쓰면 된다 그랬죠? 그럼 동명사도 가능해요. After towing 해서 그게 뭐예요? 레카가 그거를 싣고 가면 내가 싣고 나가고 나서 그리고 나서 I'll take a taxi 해가지고 내가 택시를 탈게 간단하게 쓸수 있었던 문장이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after I arrange 할때 이것도 얘기합시다. 어렌지가 아니야. Arrange, Arrange. 그래서 arrange에다가 강제 찍어주세요. Arrange거든요. Arrange. 그래서 after I arrange for my car to be towed 할때 t o w tow towed. 그래서 after I arrange for my car to be towed, I'll take a taxi 할때 I will sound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I'll sound, 그래서 I'll take 하고 셔주시고요. A taxi 혹은요 우리 내가 transportation, 우리 subway, 그 다음에 bus, 그 다음에 taxi 이런 것들은 타다라고 할때 take라는 동사를 많이 쓰시면 좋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take a taxi 혹은 take a taxi 그리고 얘기합시다. 택시 하지 마세요. taxi, taxi 이거 주의합시다. taxi 이거 택시 하시면 안 돼요. taxi. 택시. 안 그러면은 미국에서 택시 택시 하면은 택시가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 버릴지도 몰라요. 아시겠죠? 그래서 after I arrange for my car be towed, I'll take a taxi까지 됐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시우가 해서 우리 뜰스 a 이 클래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Can w don't, don't worry. 걱정하지 마. Tested the hair evidence. Why would you do that? Unless... Because I thought I was. Oh, I, I assure you, we are hard at work. Absolutely.